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비츠로케미칼은 자동차 및 전기차 전용 도장기기 및 도료 생산 벤처기업 업체입니다. 엘이디 도료는 실내용 유브이 도료와 다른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는 외부 기후에 강하고 품질이 우수한 실외용으로 자동차 및 전기차 전용으로 세계 최초로 특허를 받은 친환경 엘이디 도료입니다. 엘이디 도장 시스템 제품으로는 엘이디 도료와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가 있습니다. 먼저 엘이디 도료입니다. 자사의 삼백구십오 나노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에 램프빛 단일 파장에 특화, 제조된 엘이디 특수 도료입니다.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를 통해 초속으로 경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는 엘이디 blue light 때 광원을 사용하여 경화시키는 장비입니다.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는 빠른 경화 속도를 제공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엘이디 램프 파장은 에너지 소비가 적습니다. 열 없이 빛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유해물질이 없어 작업 환경이 안전합니다. 아직 열 처리로 힘들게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엘이디 자동차 도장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편하게 빛으로 작업하세요. 엘이디 도료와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는 동일한 채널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타사 제품과 함께 사용할 경우 경화가 지연되고 도료가 완전히 마르지 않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사 제품 사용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엘이디 도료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엘이디 도료는 삼백구십오 나노미터 단일 파장의 빛에 노출될 때 매우 빠르게 경화됩니다. 이는 탄소 배출을 줄이고 온실가스를 저감하여 환경 친화적인 도료로 만듭니다. 또한 외부 환경에 강하며 품질이 우수한 실외용 도료입니다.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 장점은 엘이디는 낮은 전력 소비로 인해 에너지 효율성이 높습니다. 기존 도장시 열처리는 육십 도 이상의 열을 내기 위해 삼천육백 와트 전력을 소비해야 하지만 엘이디 blue light 경화 방식은 이백팔십 와트의 전력으로 합니다. 대략 천팔백분의 일 정도입니다. 고품질의 바른 작업, 소비자님들에게 신뢰받는 제품 엘이디 도료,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입니다. 결함이 발생하거나 먼지가 생겼을 때 즉시 재작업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 탄소 배출을 줄이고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환경 친화적인 도료. 빠른 경화 과정을 통해 에너지를 절약하며 신속, 정확하며 안전한 작업을 수행하세요. 엘이디 자동차 시스템을 통해 고급 도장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소비자의 신뢰를 얻으세요.
압도적인 선택. 엘이디 제품입니다. 사장님들께서 직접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예원 일 급 자동차 공업사에 문의하시면 직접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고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